광저우의 실내 스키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긴팔을 입었는데 밖에 온도가 삼십 도가 넘어요. 지금 현재 온도가 이십오 도라고 합니다. 근데 지금 여기 건너편에 실내 스키장이 있어요. 숙소를 바로 여기로 잡아가지고 건너편에 바로 스키장이 있습니다. 태풍 때문에 원래 가려고 했던 그 온천이 아예 문을 닫아가지고 그래서 스키장, 실내 스키장으로 오기로 결정했습니다. 하루 종일 이용하는 비용은 한 한국 돈으로 구만 원 정도 되고, 어, 거기에 이제 보호장구랑 장갑 빼고 나머지 다 빌려준다고 해서 지금 여기 근처에 있는 장갑 판매하는 곳이 있어가지고 장갑을 구매하러 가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안에도 스키복이랑 장비 판매하는 몰이 있긴 한데 저쪽으로 조금만 더 가면 좀만 더 저렴한 것들이 있어서 그래서 저희는 이 자전거 어플을 실행해서 타고 가려고 합니다. 쯔프바오로 열어서 스캔. 어, 시작됐어. 이게 생각보다 엄청 편합니다. 근데 살짝 자전거 삐꾼 것 같아요. 중국은 신호가 있어도 눈치껏 가면 됩니다. 차가 안 오면 가는 거고 가다가 빵소리 나면 멈추면 돼요. 빨간불이에요. 자, 보세요. 여기도 지금 빨간불이죠? 이것도 눈치껏 가면 됩니다. 차가 오잖아요? 차가 안 올 때 가면 됩니다. 오늘 삼십삼 도까지 올라간대요. 근데 지금 이렇게 가을 옷을 입고 있으니까 너무 더워요. 역주행하는 게 엄청 많아요. 근데 너무 자연스러워서 그냥 스며들어야 됩니다. 화나면 여행을 할 수가 없어요. 새치기를 하면은 나도 똑같이 새치기를 하면 됩니다. 싸울 필요 없어요. <clears throat> 여기에서 어제 보드 양말 구 점 구 위안 한 이천 원 안 되는 거 하나 샀는데 생각보다 품질이 좋아요. 그래서 조금 더 살지 말지 결정을 해보려고 합니다. <laughs> 왔는데 아직 안 열려 있네요. 일단은 위챗으로 언제 오냐고 연락해놓기는 했는데 금방 오신다고 하는데 강아지들이 있네. <laughs> 이만 원 정도 주고 샀고 얘도? 네? 얘도 샀습니다. 얘 육천 원.
육천 원 좀 안 되게?
얘는 얼마 주고 샀지? 이만 원?
이만 원?
이만 원. 그리고 커피를 픽업하러 갈. 아, 문이 닫혀있어요. 너무 더워가지고 지금 이거 레몬차 샀거든요. 最好喝的라고 했더니 이거 줬어요. 이거랑 여기는 차판다라는 카페거든요. 근데 아직 문을 안 열어서 여기 앉아있어요. 여기 트립닷컴에서 광저우 용창 실내스키장에 들어가 보시면 저희는 초급은 위험할 것 같아서 안 들어갈 거고 중상급 코스로 들어갈 거거든요. 네 시간짜리가 팔만 사천 원이에요. 근데 어제 물어보니까 하루 종일 이용하는 거를 쓰면 어, 만 원만 더 추가하면 하루 종일 이용할 수 있는데 그 대신에 중간에 나가면 들어올 수가 없다고 하거든요. 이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성수기, 극성수기, 비수기로 금액이 나눠지는데 주말에는 금액이 또 달라요. 저희가 아주 바보같이 예매를 하다 보니까 그 유효한 신분증이 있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희가 열 시에 오픈하는 줄 알고 좀 일찍 왔는데 아직 시간이 열 시가 안 됐어요. 그래서 빨리 숙소 가가지고 여권을 가지고 오려고 합니다. 이십, 이십팔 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너무 더워요. 그래서 여러분도 신분증을 챙겨서 예약하고 가시길 바랍니다. 근데 실제로 가서 사면은 환율 때문에 조금 더 비싸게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트립닷컴으로 예약하는 거 추천드립니다. 지금 너무 더워가지고 오는 김에 나시로 갈아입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스키장 가는 입구는 이렇게 몰을 관통해서 가야 되는데요. 금방 있으면 도착합니다. 여기가 티켓 센터고요. 금액은 여기 표시되어 있습니다. 레슨도 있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你到给他看一下就可以。
<clears throat> 이렇게 트립닷컴으로 예약하면은 발권기에서 번호를 입력하면은 바로 티켓이 나옵니다.
아, 역시
谢谢.
还有吗？
여, 어, 직원분이 직접 해주십니다.
다시 친절하게 다 해줘.
응.
그 옷하고 이런 건 어디서 안에서 하는 거야?
안에서.
음,
谢谢.
열 시 반에 여나 봐.
저희가 줄 서다가 마운틴 슬로프 부츠를 신고 있는 사람을 봐서 물어봤는데 알파인보드 타는 사람은 별로 없을 거라고 하더라고요. 아, 여기서 왁스도 이렇게 자판기로 판매를 하고 있네요. 금액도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먹을 것도 전부 있고 여기 보시면 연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부츠를 가져다 주십니다.
음,
아, 谢谢.
제 이거.
여기 들어가는 입장할 때 한번 걸친 다음에 여기서 멈췄다가 들어가는 시스템입니다.
여기.
이렇게. 우와!
와, 춥다.
롯데월드 같아.
차가운데? 어, 근데 어, 눈은 설탕인데?
어. 위에는 다르지 않을까? 저희 스노우보드를 빌리려고 합니다. 지금 구피로 바꾸고 있습니다. 바꿔주시고 있어요. 여기가 실내 모습입니다. 아마 저쪽이 좀 중상급인 것 같아요. 사람들 내려오는 거 보이시죠? 렌탈 신발로 신었습니다. 여긴 초급이에요. 어떻게 탈지 몰라서 일단 처음 타보려고요. 결국엔 스키 장비로 바꿨습니다. 그 스노보드가 너무 부드럽고 날이 너무 안 갈려 있어가지고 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스키 장비로 바꿨습니다. 한 번밖에 못 바꾼다고 합니다.
저희가 지금 중상급자로 올라왔는데 사실 중상급자를 타도 되는지 모르겠어요. 스키는 잘 못 타가지고 그래도 일단 올라와 봤습니다. 생각보다 꽤 높아요. 슬로프도 길이가 엄청 깁니다. 지금 현재 시각은 오전인데도 눈이 엄청 설탕이에요. 카빙을 할 수 있는 눈은 아니라서 그 스키 타시는 분들도 보니까는 그냥 살짝살짝 프레스 주는 정도로만 하고 타시네요. 여기는 좀 더 경사가 있는 다른 슬로프예요. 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와봤습니다. 나 여기 못 탈 것 같은데?
그래?
<laughs> 경사 너무 심해서.
저쪽 한번 가볼래?
그래.
근데 저쪽도 경사가 있을 수도 있어서.
여기 카고 옷 입고 계신 분도 계시네요. 지금 중상급으로 올라왔습니다. 지금 가보고 있어요. 어렸을 때 스키 배웠다고 합니다. 수플레랑 요거트 이런 거 챙겼습니다.
쓸까 쓸까 박는다.
너무 더워가지고 바로 반팔 나시로 갈아입었고 지금 추운 데 있다가 따뜻한 데 와가지고 김이 엄청 서렸는데요. 이거 헬멧은 또 사 번으로 반납해야 된다고 하네요. 여기 이렇게 워크숍도 있습니다. 이렇게 직접 다 관리도 해주세요. 그래서 버려도 될 것 같습니다. 나갈 때도 찍어줍니다. 여기다가 넣으면 됩니다. 그러면 오늘 실내 스키장은 끝. 맥도날드 갈까?
이렇게 완전 갑자기?
감자튀김 먹고 싶어. 여기 몰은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이제 감자튀김 먹고 숙소 들어가서 쉴 예정입니다.
아, 화장실 가야 돼.
아, 그리고 단점이 있거든요.
단점은 바로 실내에 화장실이 너무 애매하게 있어요. 그냥 좀 넓게 있어가지고 정상에 올라가서도 하나 있고 중간에도 하나 있어야 되는데 정상에 올라갔는데 화장실이 없고 중간에도 화장실이 없어가지고 일- 밑에까지 내려갔다가 겨우 화장실 갔다 왔습니다. 편의시설이 되게 열악합니다. 여기 이 층에 맥도날드로 올라와서 간단한 거 먹고 들어갈 겁니다. 바로 앞이 몰인데 뭔가 로컬스러운 식당을 찾고 싶어서 여기로 왔거든요. <laughs> 양고기랑 얘 이름이 뭔지 모르겠는데 요거예요. 요거. 이거는 십이 위안 버드와이저. 근데 여기 가격표가 없어서 나갈 때 가격을 잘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 밥 한 대에 마라탕입니다. 면도 선택할 수 있어.
这里，这里，这里，这里。
어, 下面呢？下面呢？啊？怎么买呀？
这个是鸡腿六块，这个是鸭腿八块。
어. 얘는 육 위안 팔 위안.
하나씩.
아, 이거, 이거.
辣吗？
매운 거? 아, 微辣.
微辣。
아.
이게 한 팔이야? 십사야?
어. 실스.
실시.
谢谢。
그치. <laughs> 맛있겠죠? 비주얼 참을 수 없어서 들어왔습니다. 음, 정통 중국 마라탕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야채랑 안에는 고기랑 있습니다. 짜자잔 십오 위안. 그릇 진짜 커요. 그릇이 이만합니다. 찍고 다시 나왔습니다. 오늘 광저우 마지막 날이라서 밖에 좀 구경할 거예요. 보드도 좀 탔고 그랬으니까 맛있는 것도 먹고 동네를 구경해 볼 겁니다. 자전거 타고. 여기 낮에 왔을 때는 엄청 다 불이 꺼져 있었는데 지금은 이것저것 많이 열었어요. 카페도 열었고 술집도 다 열려있고.